자, 안녕하십니까. 셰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엔알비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엔알비가 보시면 이제 거의 상장한 지 한 달이 되는데요. 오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공모가 거의 지금 반토막까지 지금 향해 가고 있어요. 많은 분들께서 결국 지금 이 하락이 나왔던 원인, 어제 결국에 지금 블록들이 시간의 매매가 있었는데 이 대주주의 매도가 도대체 뭘 의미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내일 모레 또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데요. 이게 결국에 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그리고 주가 반전의 카드가 남아있는지 이 부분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많은 분들께서 걱정을 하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결국 어제 나왔던 공시를 좀 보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지금 케이티비엔 십팔 호에서 결국 투자조합 쪽에서 이십오만 주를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얘들이 만 삼천삼백 원 정도의 어제 시간에 매매를 했는데, 결국 이것 때문에 오늘 갑자기 아침부터 또 급락이 나왔고, 중요한 거는 이거 말고 추가적으로 이제 풀리는 물량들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자, 주주 구성을 보면 결국 공모가가 이만 천 원인데, 자, 한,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들이 이제 풀려요. 팔월 이십팔일 날, 내일 모레 풀리죠. 근데 중요한 게 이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들 중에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분은 얼마 되지 않지만 바로 이 벤처캐피탈의 물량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라고 해서 결국 이전에 나왔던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들이 풀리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한 매도 압박이 될 수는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물량들도 결국에 오십칠만 주, 오십팔만 주 정도가 풀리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결국 지금 상황 속에서 여러분께서 지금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이 엔알비가 공모가가 이만 천 원이기 때문에 어 이거 지금 매수하면 이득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물타라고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께서 만약에 이 종목을 조금 더 길게 바라보고 투자할 생각이 있다라고 하시면 적어도 이십팔 일 날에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나서 그 물량들이 소화가 되는 거 판단하고 들어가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오히려 최저점을 잡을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그 기존 주주들은요, 사실 엔알비라는 종목의 유상증자를 이전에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진행을 했는데요. 이거는 공모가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얘들이 들어갔어요. 처음에 들어갔던 친구들은 이천 원에 들어갔던 친구들도 있고요. 마지막 유상증자가 있던 이 시기에는 팔천 원, 그리고 구천 원 여기도 많고, 그리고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이 친구들의 매도 물량들이 이제 이틀 뒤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일단 우리가 매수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된다가 팩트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엔알비를 나중에 그래도 우리가 어느 정도 가지고 갈 만한 이유가 뭘까요? 맞아요. 결국에 modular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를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왜 그럴까요? 맞아요. 예전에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의 인구 소멸 문제가 많죠. 그래서 지방에 사실 오래 낙후된 기, 기업이나 건물들이 많아요.
그것들을 결국 어느 정도 얘들이 재건축을 하는데 modular 방식을 쓰면서 비용과 시간을 크게 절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정부 프로젝트를 지금 엔알비가 많이 담당을 하고 있기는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사업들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밖에 없는 재료라는 거예요. 당장 눈에 보이는 그러한 실적이 나오기는 어렵다라는 건데, 그래서 결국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종목을 지금 우리가 이 재료가 있다라는 거를 기대하고 지금 투자하는 것보다는 결국 단기적인 접근, 즉 우리가 신규 투자하는 신규 상장주 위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우리가 들어갈 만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나중에 결국 이 가격을 여러분 까보면 뭐 올라갈 수는 있어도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우리는 이 내려갈 때 매수를 하셔야 된다. 즉 공모가보다 저렴하게 들어갔던 친구들도 있고, 결국에 이번에 블록딜 했던 친구들도 평균 단가가 낮아요. 그러니까 얘들도 결국 투자 접촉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천 원부터 칠천 원대까지 얘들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해도 충분히 얘들이 exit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도를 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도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손실 보고 있는데, 또는 여러분께서 내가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 타이밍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엔알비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엔알비 가장 핵심, 언제 여러분들께서 매수 매도하면 되는지 제가 이거 위주로 보내드리고요. 뉴스들도 단순히 제가 여러분들 네이버 검색창 뉴스 보내드리고 있나요? 보호예수 관련된 이야기들, 그리고 대주주들의 매도가 나오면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다 하시면 제 핸드폰으로 엔알비 남기시면 돼요. 그리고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또 올라갈 만한 종목들, 내가 지금 엔알비로 손실 보고 있는데 내가 이것들을 좀 메꿀 수 있는 종목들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도 같이 남겨놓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한테 올라갈 만한 종목들 제가 다시 한번 좀 여러분들 말씀드릴 거니까 만약에 관심 있다 그러면 숫자 칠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돈 내는 거 있나요? 모두 다 무료고 여러분들 제가 따로 리딩방 같은 거 운영하지 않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여러분들께서 문자 받고 판단하실 분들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럼 차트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틀 뒤에 풀리는 보호예수 물량들 오십육만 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실 거래량이 지금 어때요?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사실 상장할 때 천백만 주 터졌던 거에 비해서 지금 보시면 뭐 십삼만 주, 십팔만 주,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엊그저께 나왔던 이 물량들 삼십삼억에 대한 매도가 오늘 나왔고, 오늘도 결국 보시면 사업펀드나 금투 쪽에서 매도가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지금 exit 물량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물량들이 소화되길 때까지는 여러분께서 좀 어느 정도 지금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들어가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보시면 금투 어제 들어갔다가 좀 손절 때렸죠. 자, 그리고 결국에 사모펀드가 지금 보시면 얘들이 결국 매도 때리니까 오, 나도 그러면 매도할 거야 하면서 오늘 같이 매도 때렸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주주들이 지금 눈치 싸움을 하고 있다를 볼 수가 있는데, 그 오십만 주도 결국에 일단 한 번은 얘들이 털겠죠.
왜요? 지금 분위기 좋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그 물량들이 나올 때까지는 좀 여러분께서 숨죽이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우리가 창구별로 봐도, 봐도 어제 어디서 많이 매도가 나왔죠? 결국 오늘 보시면 미래에셋에서 오늘 리딩 투자 이쪽에서 지금 매도가 나오면서 지금 어때요? 특정 창구에서 갑자기 거래가 없다가 얘들이 지금 매도를 때렸어요. 오늘 여기서 결국 사모투, 사모펀드 물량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물량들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이유도 결국 뭘까요? 엔알비를 지금 저점이 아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제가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올라간다, 이거 개미털기다 이렇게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뭐죠? 여러분들 그런 영상 보셔봐야 시간만 낭비하고 돈 낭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종목을 그래도 어느 정도 우리가 저점에서 잡는다라고 하면 오히려 이번 하락을 기회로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기회를 굳이 지금 여러분께서 잡아서 날릴 필요가 없다. 추가적인 하락은 어차피 내일 모레 나올 거예요. 그 물량들 소화되는 거 여부 보고 나서 여러분께서 들어가셔야지 지금 매도할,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겠죠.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내가 지금 엔알비 관련돼서 답답하다, 아니면 손해보고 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육으로 엔알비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죠. 그리고 영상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는지 알 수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